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이제 던파 모바일의 개발자 노트가 간략하게 뜬 상황인데요. 에픽 세트의 아이템 추가 개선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5월 19일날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고요. 원래는 말쯤에 한다라고 했었는데 이왕 하는 김에 그냥 진행을 해버리는 것 같습니다. 기존 장비별 세트 옵션의 컨셉을 유지한 상태에서 개선을 진행을 하고 있다. 일부 세트는 기존 옵션을 변경하거나 추가하는 방향으로 논의 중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개선, 페널티에 대한 개선이 될 수 있고 기본 옵션에 대해서 이제 더 증가하는 것이 되겠죠. 개선 과정에서 옵션이 변경된 사례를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로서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신념의 수호갑 세트는 기존 물리방어력 감소 페널티가 높다고 판단하여 부득이하게 단일 옵션을 추가 조정하였습니다. 웨슬리 전략의 세트의 경우 파티원을 서포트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으나 오라 효과가 부족하다고 판단이 되어 파티 오라를 대폭 상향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메카닉 로봇의 전폭 개선. 예상을 했던 대로 기존에 있었던 그 전폭이랑 이번에 제자리 전폭이랑 선택할 수 있게 패시브를 배우냐 안 배우냐에 따라 가지고 선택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또 만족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가 이제 5월 19일에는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진 creature들, 로터스 creature가 나오게 되고 진 고대 던전의 2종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로터스를 가기가 쉬워질 것 같아요. 새로운 패키지가 나오기도 하겠지만 방금 개발자 노트에서 핵심은 에픽 풀 세트에 대한 개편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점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제 중력 풀 세트이 아니더라도 소리터급 정도는 돼야지 좀 쓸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면 그냥 스카이픽 쓰고, 특히나 대격 딜러 같은 경우에는 대격 끼고 상의에 그냥 오드리 끼고 하의에 지금 섀도우 루비 판금 하갑 끼고요. 그 다음 벨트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혈류의 태풍을 쓰게 되면 깔끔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스카 세팅을 쓰게 된다라고 하면 대격 딜러들 입장에서는 체술 세트를 전혀 쓸 필요가 없어요. 데미지는 더 나오고 페널티는 더 적습니다. 그렇게 계산을 했을 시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거 쿨 타임 증가 5%, 데미지 5, 그 다음에 크리티컬 데미지 5% 증가, 이건 3% 정도입니다. 계산하면. 그 다음 대격, 그 다음에 벨트는 조건 시에 추가 데미지고 이거는 스킬을 사용할 시에 HP 감소가 의외로 페널티가 좀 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스킬 쿨 타임 5% 증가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까 전에 말했던 최종 장비랑 비교를 하게 되면 무연검이랑은 조금 이제 안 좋게 상상이 좀 돌아갈 수가 있는데 거기다가 전체 스킬 쿨 타임 10% 증가죠. 소리터 세트가 좀 출중하죠. 7 플러스 중력 세트는 그냥 깔끔하게 지금 555, 여기서 20, 그 다음에 데미지 증가 지금 25, 45죠. 깔끔하게 45가 증가하게 됩니다. 물론 증데미 너무 높기 때문에 무기가 로터스 무기가 나와야지만 데미지가 좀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리터 한번 보겠습니다. 7, 물마공 7, 원래는 이만큼 데미지가 증가하진 않죠. 그리고 어깨는 무법이고 벨트는 5, 신발도 지금 데미지 5 증가, 거기다가 공격시 추가 데미지 10%. 네, 이렇게 돼서 대략적으로 한 35% 정도가 커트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이거는 공격 시에 MP 회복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써보니까 마나 모자르다는 건 전혀 없어요. 그렇게 구성이 되는 게 35%. 그 다음에 이제 스팽글을 보게 되면 모속 강화가 21, 그게 10% 이하긴 하지만 10%라고 가정을 하고요. 21 돼서 이 역시도 30% 이하 데미지가 나올 거예요. 해서 스팽글도 조금의 상향이 될 것 같긴 한데 30에서 페널티가 없는 상황에서 30에서 35, 이게 기본적인 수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모든 세트가 조금 동일하게 되면 재미가 없다, 그런 게 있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데미지 자체는 거의 30% 이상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에픽 풀 세트이 어차피 떨어지는 난이도는 똑같은데 뭐만 좋은 게 좀 웃기긴 하잖아요. 그래서 40%짜리, 45%짜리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라클로스는 이제 구속 상태의 적공격 시 10% 추가 데미지, 그리고 스킬이 좀 많이 붙어있죠. 그래서 이 스킬에 대한 것들이 이제 한계가 좀 높아지게 되거나 아니면 구속으로 하는 조건부가 좀 늘어나게 되고 여기서 추가 데미지가 좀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속으로 가게 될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라이트고스는 그냥 간단해요. 명속성 추가 데미지가 10% 가량으로 하게 되면 조력자를 받아서 갔을 때 데미지가 그래도 한 15에서 20, 그래도 좋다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아마도 명속성 추가 데미지는 10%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 소리터는 변화가 될지는 모르겠고요. 만약 변화가 된다라고 하면 어깨 정도만 변화가 좀 되겠죠. 그리고 오드리 세트 같은 경우에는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크리티컬 데미지 자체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150에서 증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인 데미지 증가가 저렇게 안 나와요. 150이 기본적으로 크리티컬 데미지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10% 증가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그렇게 그것도 만크를 달성을 했을 때이기 때문에 이렇게 데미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네, 크리티컬 데미지 이러한 부분들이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없다라는 점. 그래서 전반적인 수치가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택티컬 세트에 직접적인 언급이 있었는데 마공, 물마공이 최소한 한 50, 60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타이탄의 튼튼한 흉갑 자체가 이게 48이 증가하거든요. 단일이기 때문에 뭐 옵션을 더 준다라고는 하지만 여기서 최소한 2배는 증가될 것 같고요. 30 이상이 될 것 같고, 이거는 많이 줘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공이속 해속도 최소 5% 이상 될 것 같고요. 모속 강화를 좀 많이 줄 것 같긴 해요. 세트 효과에서 이제 오라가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이게 막 150 이렇게 된다고 해도 공격 시 5% 추가 데미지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구려요. 파티원의 인원수만큼 추가 데미지가 추가가 됐던 게 택티컬 세트였기 때문에 그거 역시 좀 추가가 되지 않을까. 모든 걸 다 하고 나서 공격 시 추가 데미지 파티원이 추가가 되면 5% 5%에도 15% 그래도 좀 안 쓸 것 같긴 하거든요. 사룡 세트 같은 경우에는 중독시라는 것 때문에 병력타랑 연계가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은데 이거 역시도 확률이 조금 올라가고 증댐에 대한 요소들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룡 세트도 못 쓰는 세트예요. 그리고 단일로 좀 쓰는 아이스포스 자연의 분노 세트인데 속성 추가 데미지는 지금 현재 5%는 너무 적고요. 퍼센트가 되면 이 추가 데미지 10% 기본으로 해서 그러면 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랜덤 부여이기 때문에 모속강을 좀 강요를 한다는 점, 그런 게 있겠죠. 만약에 10%가 된다라고 하면 얼추 좀 쓰는 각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제라드 세트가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라드 세트가 의외로 많이 되시는 것 같아요. 이게 화속강에다가 화속성 부여를 한다. 아예 이게 확률로 부여가 되는 게 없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화속성에 대한 화속 강화 자체가 좀 많이 붙지 않을까. 전반적으로 지금 화속 저항이 붙는데 저항은 크게 의미가 없고 이러한 부분들이 강화로 다 돼서 뭔가 화속의 옛날에 PC 버전의 다크고스 골리든이 제가 아마도 풀 세트이 신발만 정가하면 나올 거예요. 이건 또 근데 좀 구려가지고 안 쓰긴 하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수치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화속성 저항이 떨어진다는 demerit가 있긴 한데 뭐 좋은 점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반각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증댐이 좀 올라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반각을 못하는 캐릭터 반각을 할 수가 있고 반각을 하는 애들은 더 잘 될 수 있는 그런 세트로 갈 것 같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다 예측이긴 합니다. 그리고 보로딘, 보로롱 세트라고 말을 하는데 이 역시도 조금 힘지능이 많이 올라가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선호가 되는 세트가 아니죠. 왜냐하면 각각 개별에서 올라가는 옵션들이 없기 때문에 나중으로 퍼센트 스펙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퍼센트가 중요하거든요. 신념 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일의 옵션에 대한 개선이 일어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체술 세트는 그냥 간단하게 쿨 타임에 대한 부분들이 세트를 맞추면 오히려 줄어들면 돼요. 그러면 쓸만하고 좋은 세트가 되어버리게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세트들에 대해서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과연 어떻게 바뀌게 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옵션들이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하고요. 다음 주에 업데이트 후에 살펴볼 수 있겠네요.